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이십삼 일 밤 서울 성북구의 평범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끔찍한 범죄. 한 남자가 흰색 바구니를 들고 한밤중 거리를 걸어 나갔습니다. 그 안에는 자신의 어머니의 시신이 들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사건의 진짜 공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이 사건은 북한 심리전, 정신질환, 그리고 냉전의 유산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. 박민호는 정말 광인일까요? 아니면 그의 정신이 국경 너머에서 날아온 선전물에 의해 독살되었을까요? 이 영상에서 우리는 해결되지 않은 미스터리, 은폐된 진실, 그리고 우리가 아직도 알지 못하는 비밀들을 파헤칩니다. 당신의 의견은 무엇인가요? 박민호는 진정으로 정신질환자였을 뿐일까요? 아니면 심리전의 피해자였을까요? 댓글로 당신의 이론을 남겨주세요. 구독 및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 더 많은 해결되지 않은 미스터리와 실화 범죄 사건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